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바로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이십 대 중반에 남편과 결혼했어요. 남편과는 친구가 해준 소개팅으로 만났어요. 첫 소개팅이라 긴장했지만 남편이 쉴 새 없이 말을 계속해줘서 어색하지 않게 시간을 보낼 수 있었어요. 첫 만남으로 끝날 줄 알았는데 돌아가는 길에 남편이 연락처를 물어봐서 나중에 다시 만나게 됐고 남편과 유머 코드가 잘 맞아서 너무 즐거웠어요. 그 후로도 몇 차례 데이트하면서 우리는 사귀게 되었어요. 둘 다 아직 이십 대 중반이었기 때문에 저는 아직 결혼 생각이 없었지만 남편은 빨리 결혼하고 싶다는 말을 자주 했어요. 그리고 실제로 사귄 지 반년 정도 지났을 때 청혼을 받았어요. 저는 사귄 지 반년 만에 결혼하기에는 조금 이르다고 생각했지만 남편과 함께 있는 시간이 즐거웠고 함께 있을 때 너무 다정다감해서 이 사람이라면 즐거운 결혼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승낙했어요. 주변에서 걱정을 많이 했는데 그런 것들을 무시하고 결혼을 하게 됐어요. 그리고 이때의 판단을 결혼하자마자 후회하게 되었어요. 여보, 나 이제 나가는데 밥 따먹고 나면 밥그릇은 싱크대에 넣어놔줘. 그렇게 남편에게 말한 날 집에 돌아오니 식기가 식탁 위에 그대로 놓여 있었어요. 저녁 식사 때도
오늘 생선이야? 고기가 먹고 싶었는데. 일하느라 피곤한데 체력 보충을 시켜줄 생각은 안 하는 거야?
애처럼 반찬 투정을 하고 또 집안일은 제가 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지
셔츠 왜 다림질 안 해놔? 출근할 때 매일 빳빳하게 다림질된 셔츠를 꺼내 입는 게 로망이었는데.
라며 매일 저에게 이런저런 요구를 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맞벌이니까 좀 더 항의를 해야 했는데 저도 아직 어려서 여자가 다 하는 건 줄 착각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결혼하고 비교적 빨리 아이를 낳았어요. 그게 바로 제 아들 수환이에요. 임신 동안은 힘들었어요. 입덧이 심할 때도 남편은 평소처럼 저에게 집안일을 시켰기 때문이에요. 저기, 나 입덧 때문에 너무 힘들어. 아무것도 안 먹고 기름 냄새 맡는 것만으로도 속이 울렁거려. 입덧이 좀 가라앉을 때까지만이라도 여보가 요리 좀 해주면 안 돼?
내가 요리를 해야 한다면 결혼한 의미가 전혀 없잖아. 먹고 토하는 건 어쩔 수 없을지 몰라도 요리하는 게 힘들다는 건 솔직히 핑계잖아. 정 힘들면 마스크라도 쓰고 요리해줘. 너는 죽 끓여 먹으면 되는 거잖아.
전혀 제 말을 들어주지 않았어요. 저는 화나는 걸 참으면서 꾸역꾸역 매일 집안일을 했어요. 그런 괴로움도 우리 수환이가 태어난 순간에 눈 녹듯 모두 사라졌어요. 귀엽고 사랑스럽고 이 아이를 위해서라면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것 같았거든요.
하지만 그런 행복한 시간도 잠시였어요. 아무리 귀여운 내 아들지만 첫 육아라 모든 게 다 힘들었어요. 우선 잠을 푹 못 자고 아이의 수면 패턴에 맞춰서 계속 쪽잠을 자야 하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게다가 왜 우는지 모를 때도 너무 많았어요. 첫 육아로 힘들고 지친 저를 보고도 남편은 전혀 도와주지 않았어요. 오히려
우는 것 좀 빨리 달래봐. 시끄러워 죽겠어. 정말 왜 우는지 모르는 거야? 엄마 자격이 있기나 해? 대부분 엄마들은 울음소리만 듣고도 왜 우는지 알 수 있다는데 도대체 왜 그렇게 못 달래는 거야?
라고 저를 질타하는데 저는 그런 말을 듣고 엄마로서의 자신감을 잃을 뻔했어요. 이때도 남편에게 집안일과 육아를 도와달라고 부탁했지만
집안일과 육아는 여자 일이잖아. 내가 왜 결혼한지 몰라? 또 얘기해줘야 알아들어. 그리고 딸이었으면 내가 더 귀여워해줄 텐데. 아들들은 크면 징그럽기만 하고 사춘기 때 반항할 거 생각만 해도 성질이 나. 나중에 커서 나한테 반항하는 날에는 죄다 집에서 쫓아낼 거니까. 명심하고 교육 잘해.
제가 어떤 말을 해도 가사와 육아는 여자의 일이라고 하고 자기가 돈을 더 벌고 있으니 당연한 거라는 식이었어요. 물론 수입이 남편이 더 많은 건 맞지만 그건 남편이 집안일을 도와주지 않아 제가 단축 근무를 하기 때문이에요. 그런 것 없이 수입만 비교하면 아마 제가 더 많았을 거예요. 저는 독박육아에 집안일까지 하는 저 자신이 너무 슬펐어요. 하지만 이보다 더 슬픈 건 이렇게 사랑스러운 아들을 남편이 조금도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 더 슬펐어요. 저는 칭얼거리는 수환이를 달래기 위해 포대기를 하고 동네 한 바퀴를 돌며 눈물을 훔쳤어요. 이런 날들이 지나 수환이가 네 살이 되었어요. 수환이는 어린이집 다니는 게 재밌다고 하고 매일 엄마 사랑해라고 말했어요. 하지만 남편은 여전히 아들에게 무관심했어요. 수환이가 아빠라고 불러도 못 들은 척하는 경우가 많아 안타까웠어요. 그리고 이 시기에 왠지 모르게 남편이 바람을 피우고 있는 것 같았어요. 이전에는 없던 야근과 휴일 출근이 갑자기 늘어난 거죠. 또 마찬가지로 이전에는 없던 출장 이야기를 하며 이, 삼 일씩 집을 비우는 일도 있었어요. 제가 넌지시 여자 만난다고 너무 바쁜 거 아니지? 라고 물어봤지만 당연히 남편은 부인했어요. 저는 남편이 계속 수상한 행동을 한다면 미행이라도 해야 하나 생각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 시기에 아들의 건강이 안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자주 열이 나고 감기 같은 게 걸리면 도통 잘 낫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남편의 외도 의혹에 대해 생각하거나 움직일 시간도 없었지요. 당연하겠지만 남편은 아들의 간호에는 관심도 없었고요. 오히려 아들이 감기 기운이 있으면
감기 옮으면 곤란하니까 나는 친구 집에서 잘게.
라고 말하고 나가버리는 거예요. 어차피 친구 집에 안 가는 거 다 알아. 속으로는 이렇게 생각했지만 아까도 말했듯이 그런 것들에 매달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어요. 이후에도 아들의 건강 상태는 계속 안 좋아졌어요. 이때 아들이 다섯 살 되었을 때인데 병원에서도 조금 이상하다고 해서 정밀 검사를 하게 되었어요. 주치의인 이정혁 선생님으로부터 검사 결과가 나왔다는 전화가 왔고
가급적이면 부모님께서 함께 와서 이야기를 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남편에게 함께 가보자고 했지만
귀찮아. 네가 가서 들은 걸 말해주면 되잖아.
라는 말만 되풀이했고 어쩔 수 없이 저는 혼자 병원에 가서 이야기를 들었어요. 주치의 선생님 말을 듣고 저는 머리를 한 대 맞은 듯한 충격을 받았어요. 소아암이 발견되었다는 거예요. 저는 눈앞이 캄캄해졌어요. 왜 하필이면 우리 아들에게. 더 이상 아무 생각도 할 수 없었고 그 자리에 주저앉은 저를 주치의 선생님께서 다독여 주시고 진정시켜 주셨어요.
앞으로 수환이는 치료를 열심히 해야 해요. 어머니께서 아주 힘드시겠지만 슬픈 표정을 짓고 있으면 수환이가 더 힘들어해요.
저는 이 말을 듣고 정신이 번쩍 들었어요. 그래. 슬프고 우울해도 참아보자. 수환이를 꼭 낫게 해야지. 그리고 저는 집에 돌아와 남편에게 들은 이야기를 전했어요. 과연 아들이 소아암이라는 걸 알게 되면 남편이 변할까? 함께 최선을 다해보자고 말하겠지? 그러나 제 기대는 허무하게 무너졌어요. 남편은 생각에 잠긴 얼굴로 한마디를 했어요.
미안한데 나는 자신이 없어. 우리 이혼해.
그리고는 이혼신고서를 제 앞에 내밀었어요. 저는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뭐? 무슨 소리야?
병원에서 부모님 보고 함께 오라는 건 큰일이라고 생각했어. 뭔가 큰 병이라도 걸렸을 거라는 느낌이 들었지. 예상했던 대로 단순한 게 아니었네. 솔직히 너랑은 이미 이혼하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어. 결혼하고 나서 나한테 집안일 하라느니 육아 함께 하자느니 잔소리했잖아. 애가 있으니까 이혼만은 참고 있었는데 암이면 치료한다고 해도 살 수 있는 가망성이 거의 없잖아. 그거 내 사인은 해놨으니 나머지 작성해서 제출해줘.
그렇게 말하고는 얼른 침실로 가버렸어요.
저는 그 이혼 신고서를 앞에 두고 몇 시간 동안 그 자리에서 움직일 수 없었어요. 지금까지 가사와 육아에 비협조적이었던 것은 그래도 참을 수 있어요. 하지만 이번 일은 참을 수 없었어요. 다만 암에 걸린 아들을 나 혼자서 키울 수 있을까? 부모님은 멀리 떨어져 살고 있고 아직 직장도 다니고 계신데 내가 일을 하면서 수환이 뒷바라지해야 하는데 저는 막막해서 눈물이 멈추지 않았어요. 게다가 수환이에게 안 좋은 일이 생긴다면 저는 살아갈 자신이 없었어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자고 있던 아들이 깨어났어요. 저는 서둘러 눈물을 닦아냈어요. 수환아, 왜 일어났어? 화장실 가고 싶어?
엄마, 무슨 슬픈 일 있어? 어디 아파? 이번엔 내가 엄마 안 아프게 해줄게.
저는 아들을 불안하게 하지 않기 위해 눈물을 닦다가 눈물이 멈추지 않아 아들을 껴안았어요. 저는 소중한 아들을 위해 굳게 마음을 먹었어요. 그 다음 날 남편은 작별 인사도 없이 짐을 싸서 떠났어요. 그리고 그로부터 십 년의 세월이 흘렀어요. 제가 마트에서 장 보고 있는데 드디어 찾았네 라는 목소리가 들렸어요. 돌아보니 거기에는 십 년 전보다 더 늙어 보이는 건 당연하겠지만 어딘지 모르게 지쳐 보이고 옷차림도 초라해 보이는 전 남편이 있었어요. 갑작스러운 상황에 제가 놀랐는데 전 남편은 아랑곳하지 않고 계속 말을 이어갔어요.
계속 찾고 있었어. 집도 이사한 것 같고 넌 에스엔에스도 전혀 안 하잖아. 친구들한테 물어보니 이 근처에 산다고 해서 이마트에 올 거라 생각하고 계속 기다리고 있었어.
그래서 갑자기 무슨 일인데?
아무리 전남편이라고 해도 너무 남처럼 대하는 거 아니야? 지금 혼자 살지? 어차피 너 같은 애랑 결혼할 멍청한 놈은 없을 테고. 지금쯤이면 수환이도 하늘나라로 갔을 것 같은데. 나랑 다시 시작하자. 아직 우린 삼십 대니까 아이 한 명 더 낳을 수 있어.
전 남편은 계속 주절주절 말을 했는데 지난 십 년간 재혼도 한 번 했는데 임신이 되지 않아 이혼했다네요.
나중에 늙어서 혼자인 것보다는 둘이가 안 낫겠어?
전 남편이 웃으며 말하는데 저는 이제야 상황 파악이 됐어요. 이미 둘째를 낳아서 괜찮아. 그리고 전혀 외롭지 않거든. 그러자 전 남편이 콧방귀를 뀌었어요. 그때 저를 부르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곳에는 수환이, 둘째 아들, 지금의 남편이 서 있어요.
남편은 놀란 듯 입이 벌어졌어요. 수환이는 벌써 중학생이야. 그리고 얘는 둘째. 이 사람은 내 남편이고.
재혼했구나. 너. 어차피 별 볼 일 없는 거랑 재혼한 거 아니야? 내가 다시 만나자고 할 때 똑바로 잘 생각해.
안녕하세요. 제가 그렇게 별 볼 일 없어 보이나요? 혹시 수환이 주치의 이정혁이라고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그게 전데. 바람 피느라 바빠서 들어본 적이 없으려나?
맞아요. 저는 아들의 주치의였던 이정혁 선생님과 재혼했어요. 제가 이혼한 후에도 주치의였기 때문에 당연한 일이지만 아들을 친절하게 진료해 주셨어요. 그리고 제 고민 상담도 항상 들어주셨어요. 그런 다정한 모습에 호감이 생겼지만 의사와 환자 보호자라는 관계 때문에 그런 말을 꺼낼 순 없었어요. 그러다 우연히 밖에서 만나 식사를 한 게 계기가 돼서 사귀게 되었고 그 후 재혼까지 이어지게 된 거죠. 정말 전 남편과는 비교하는 게 기분 나쁠 정도로 좋은 사람이에요. 게다가 남편이 열심히 치료해줘서 아들의 암도 완치되었고요. 그래서 지금은 또래 아이들처럼 건강해요. 남편은 그 자리에 주저앉아 고개를 떨궜어요.
의사와 재혼이라니.
그러다 고개를 들어 수환이를 쳐다봤어요.
수환아, 아빠 기억하지? 내가 진짜 네 아빠야. 너는 친아빠와 함께 살고 싶잖아. 그치? 엄마가 재혼해서 어쩔 수 없이 살고 있는 거잖아. 어서 말을 해봐.
아저씨가 누군지 몰라요. 다만 어렸을 때 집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저와 엄마를 슬프게 했던 삼촌이 있었다는 건 기억해요. 제 아빠는 옆에 있는 이분이 아빠예요.
알겠어요? 과거의 한 짓을 부끄럽게 생각해야지. 다음에 또 나타나면 경찰 부를 겁니다.
우리는 발길을 돌려 고개를 숙이고 있는 전 남편을 뒤돌아 떠났어요. 그 후의 일이에요. 전 시부모님이 우리 아들과 다시 만나줄 수 있겠냐는 전화가 와서 알게 된 건데 전 남편이 저와 재결합하려는 이유는 오로지 돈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
직장도 좋고 집도 부유하니 어떻게든 도와줄 수 없겠니?
라는 이야기가 대부분이었고 당연히 거절했죠. 전 남편은 이혼하며 생긴 위자료와 사업 실패로 인한 빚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한다고 했어요. 저는 저와는 상관없는 일입니다. 하고 전화를 끊고 차단까지 해버렸어요. 전화를 끊고 거실로 돌아오니 아들과 남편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저를 바라봤어요. 저는 잘못 걸린 전화라고 둘러대고 다시 평온을 되찾았어요. 지금의 저는 이렇게까지 행복해도 되는 건가 싶을 정도로 하루하루가 너무 행복해요.
게다가 저는 아직 삼십 대라 사랑하는 남편과 함께 한 명 정도는 더 낳아볼까 하는 생각을 하며 남편의 품에 안겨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겠습니다.